하기 전에 나의 등 뒤에서 우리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하고 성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곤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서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곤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들어라 내 너를 도우리.
예수가 누군지 아십니까? 강은혜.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복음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세요. 달을 보세요. 일본의 쓰나미를 보세요. 미국의 그랜드 캐년을 보세요. 캐나다의 나이아가라 폭포를 보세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인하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합니다. 그분이 만드신 위대한 자연을 보며 감탄하면서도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은 안 계신다고 합니다. 돈이 최고라고 합니다. 불처럼 교만합니다. 잘났다고 약자를 뭉겨부립니다. 강자 편에 붙어서 아첨하며 약자를 무시천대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외치고 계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나를 믿어라. 나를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천국으로 갈 수 있고 이 세상에서도 평안을 맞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 햇살을 보세요. 그 햇살은 언제나 한결같습니다. 다만 잠시 구름에 가렸을 뿐입니다. 구름이 그치면 그 찬란한 햇빛이 또다시 온 우주를 비칩니다. 악인에게도 의인에게도 모두 한결같이 주님의 은총은 사람을 햇살처럼 비추어 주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돌로 쳐 죽일 여인, 간음한 여인도 주님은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하시며 땅에 글을 쓰셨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읽었고 뭐라고 썼는지 사람들은 뒤로 물러서면서 한 사람씩 그 자리를 빠져나갔습니다.
우리 모두 죄인이기에 아무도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정죄할 자는 오직 주님뿐이지만 지금도 여러분은 정죄치 않고 사랑하십니다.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모두 죄인이기에 우리는 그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모두 주님을 찬양합시다. 감사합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주님을 이 때문입니다. 주님을 믿으세요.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세상에 내가 마음대로 올 수 없었던 것처럼 갈 때도 우리는 마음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오늘 밤이라도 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숨쉬는 것도 그의 은혜입니다. 예수 믿으면 주의 품어줍니다. 여러분은 소원을 이루어주십니다. 그리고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오늘부터 주님을 믿고 의지해 보세요. 그리하면 주님이 개입하시고 주님의 일하실 것입니다. 주님께 영광 영광을 드립니다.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보냅시다.